자, 그럼 이렇게 가운데 자리가 다 채워졌으니까 이제 모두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와 함께 오늘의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응원도구 3개 중에 응원봉을 들고 찍겠습니다. 자, 내려놓고 응원봉을 들어주세요. 자, 응원봉 너무 예뻐요. 여기는 말 그대로 정말 콘서트 현장입니다. 어떤 콘서트냐? 우리 민주주의를 노래하는 콘서트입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목소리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광주는 하면 여러분 빛이다 라면서 응원봉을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응원봉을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첫 번째 응원봉을 먼저 흔들겠습니다. 제가 광주는 하면 여러분 빛이다 크게 외쳐주시죠. 광주는! 좋아요, 좋아요. 흔들면서 계속해서 광주는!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이 빛 그 자체입니다. 자, 이제 애쓰셨어요. 내려놓으시고. 자, 이제 천으로 된 현수막. 자, 천으로 된 현수막. 자, 핸디 현수막 들어주세요. 네. 자, 천으로 된 핸디 현수막을 들고 제가 헌법 파괴 내란 수괴 윤석열을 하면 여러분 파면하라. 그렇지! 역시. 아니, 척하면 척이네요. 자, 여러분 그리고 파면하라 외치면서 이 현수막도 같이 흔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함께 해보겠습니다. 헌법 파괴 내란 수괴 윤석열을 흔들어 주십시오. 윤석열을! 아, 너무나 아름다운 물결입니다. 과연 어떤 장관이 펼쳐질지. 자, 이 현수막을 좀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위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가 다 보일 거예요. 현수막을 높이 들어주시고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헌법 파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아, <laughs> 한 번 더 외쳐주셔서 감사해요. 든든합니다. 자, 이제 내려주시고요. 종이로 된 카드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촬영이에요. 마지막 촬영. 자, 이후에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무대, 그렇게나 많은 분들이 기다렸고 또 고대했던 우리 안귀령 대변인과 함께하는 시간도 또 이어갈 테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시기 바라면서 역시나 카드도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드를 들고 제가 내란종식 헌법수호 민주정부 하면 여러분 수립하자. 맞아요. 수립하자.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란종식 헌법수호 민주정부! 민주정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